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볼 내용은 지난주에 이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시도입니다. 세 번에 걸쳐서 사울 왕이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다 실패를 합니다. 오늘도 이제 계속된 살해 시도 가운데 지난 시간과 다른 점이 있다면, 지난 시간에는 이제 숨겨진 의도를 가지고 음모로 죽이려고 했지만 이제는 다윗을 아주 노골적으로 죽이고자 합니다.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음모들을 다윗 스스로 이겨내는 내용이었는데 오늘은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이겨냅니다. 우리 인생이 벼랑 끝에 있는 듯한 그런 때가 있습니다. 사면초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방이 꽉 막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어떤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땅을 바라봅니다. 포기하고 낙망하고 심지어는 이제 죽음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하늘입니다. 하늘은 여전히 뚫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그가 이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사면초가 상황을 만났습니다. 정말 여러 번에 걸쳐서 죽음의 고비를 당하는데 그럼에도 여기 보십시오. 아주 당당하게 사방으로 에워쌈을 당해도 우리는 에워쌈을 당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근데 10절에 보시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거 어떤 뜻일까요? 그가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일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막연히 알고 있지만 좁은 의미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면 부활의 생명입니다. 고난과 핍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의 부활이 나를 통해서 증거가 되고 예수의 부활의 생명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삶이 부활의 확실한 증거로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맛보게 된다 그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것으로 그게 끝이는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음모는 이제 18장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때는 다윗이 직접적인 고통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게 직접적인 살인, 핍박이 되고 고난이 시작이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렇게 심한 고통과 고난을 당하게 하실까? 다윗은 사울 왕이 죽을 때까지 거의 10년을 도피 생활을 합니다. 늘 죽음이 가까이 있고 늘 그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겁니다. 너무 심한 고통이 있으니까 다윗이 여러분 이제 시편의 거의 절반을 다윗이 썼습니다. 근데 그 내용들이 다 이런 것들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를 어떻게든 좀 구원해 주십시오. 왜 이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 고린도후서 말씀을 보면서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은 그것이 승리로 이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세상에 드러나는 것. 우리가 이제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 중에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하고 그 구원이 반드시 우리에게 온다는 겁니다. 그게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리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여러분 완전한 보장이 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고난은 우리에게 필연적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면이 바뀌어서 사울이 이제 완전히 노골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울은 분명하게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구나. 그 이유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앞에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시도가 번번이 실패를 하면 할수록 사울에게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다윗이 점점 더 두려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심지어는 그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이제 더 부채질이 된 것 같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세 번째는 다윗이 모든 신하들보다 더 지혜로웠다 뿐만 아니고 그가 점점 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웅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이 사울을 마음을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악을 향해서 아주 본격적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모든 신하들을 다 모으고 첫 번째 아들이죠, 요나단을 포함해서 모두에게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다윗을 죽여라. 그때 나선 사람이 있습니다. 요나단입니다. 아버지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고 다윗의 편을 듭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보았듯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제 물리쳤을 때 뭐라고 이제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뿐만 아니고 그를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니라. 요나단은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걸 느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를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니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왕으로 또는 하나님으로 사랑했다는 뜻이거든요. 요나단은 다윗을 지금 누구로 알고 있습니까? 왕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겁니다. 확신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윗을 찾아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아버지 사울이 널 죽이려고 한다. 특별히 그 아침에 특별히 조심하고 몸을 숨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특정한 날에 이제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다윗이 도망가는 일을 하기 시작하는데 요나단은 이렇게 말로 도움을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아버지를 찾아가서 다윗은 무죄하다. 왕에게 잘못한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하고 그가 행한 일이 심히 선합니다. 이 말은 왕에게 도움이 되었지 않습니까? 왕께서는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가 생명을 아끼지 않고 큰 구원을 이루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물론 이 얘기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얘기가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분명히 누구에 대한 얘기하고 똑같습니까? 예수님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무죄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한 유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가 하셨던 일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큰 구원을 주셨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놀라운 사실은 다윗에게 이러한 표징이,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오히려 다윗에게 고난의 원인이 됩니다. 요한복음 다시 15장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면 세상은 너희를 미워해, 나에게 했듯이 너희들도 꼭 박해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박해를 받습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예수를 믿으면 고난 끝, 행복 시작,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전혀 얘기하지 않습니다. 믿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나타나는 자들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 큰 복의 시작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과 이 축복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을 누리기 시작하고 기쁨을 누리기 시작하고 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큰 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나타나는 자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게 진짜 복된 삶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걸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형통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위기 상황이 되었던 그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요나단이 이제 사울 왕을 이제 설득을 하자 사울이 잠시 마음을 돌립니다. 그리고 다윗을 다시 불러들여서 전과 같이 사울의 궁에 있게 되는데, 하지만 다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블레셋과 다시 전쟁이 일어나는데 다윗이 당연히 나가서 큰 공을 세웁니다. 이게 또 다른 도화선이 돼서 사울이 그 자신의 마음을 겨눌 수가 없는 겁니다. 질투가 나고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해서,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시 악령이 강하게 그를 지배하게 됩니다. 사울 왕이 창을 수금을 타는 다윗에게 또 던집니다. 그때 피하죠. 이게 이제 세 번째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두 번째 사건은 그날 밤에 계속해서 일어나는데 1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이제 왕궁으로부터 나와서 집으로 갔습니다. 사울도 역시 그 일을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냅니다. 밤 동안 입구를 다 막습니다. 경계를 합니다. 왜 그러는가 하면 그날 죽이기에는 어둠이 깔렸기 때문에 이게 도망갈 수도 있고 불확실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 지키고 내일 아침에 죽이자, 이런 계획을 세웁니다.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나는데 미갈이 그걸 알아챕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고 계신 겁니다. 미갈이 그걸 봅니다.
그 군인들을 받겠죠. 그래서 미갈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창문을 열고 줄을 내려서 다윗을 도망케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 우상, 정확히는 드라빔입니다. 그 드라빔이라는 것이 어떤 건가 하면 가정 수호신 같은 겁니다. 이 미갈이 그걸 갖고 있습니다. 이 우상을 갖고 있는데 침상에 다윗 대신에 이 우상을 집어넣고 머리 위에는 염소털을 막 이렇게 좀 해가지고 마치 다윗이 누워있는 것처럼 꾸밉니다. 아침이 되니까 이제 군인들이 쳐들어 들어옵니다. 미갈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지금 아파서 누워 있습니다. 시간을 좀 주세요. 다윗이 도망갈 시간을 계속 확보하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사울 왕을 찾아갑니다. 아, 지금 가서 보니까 다윗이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노발대발하면서 그러면 침상째 들고 와. 내가 직접 죽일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령들이 가서 침상을 들려고 딱 하니까 이게 사람이 아니네. 이제 그걸 사울에게 알리니까 사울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자기 딸인데 미갈을 불렀고, 아니 네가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그러면서 왜 나를 속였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미갈이 거짓말을 합니다. 아버지, 제가 그럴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다윗이 도망가게끔 하지 않으면 나를 죽이겠다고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윗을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짓 변명을 하는 겁니다. 미갈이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도움을 줬는데 미갈이 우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조금 깨름직하고, 그리고 거짓을 합니다. 요나단과 달리 미갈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이 이제 언약궤를 들고 너무 기뻐하고 춤을 추면서 빨가벗고 가다가 미갈이 비웃는 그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미갈을 사용하십니다. 신실한 요나단도 사용했을 뿐만 아니고 미갈을 사용하셔서 다윗을 구원하십니다. 두 번째 미갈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구원의 확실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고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피할 피난처가 되시고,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힘이 되시는 우리의 승리입니다. 절망적인 순간에도 이걸 잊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사면 초과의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통해서 반드시 여러분을 구원하실 거고 확실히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겁니다. 그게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또 말씀하는 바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수많은 이제 그 순교당한 믿음의 선조들을 생각하시면서, 아니 목사님, 순교한 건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마치 허무하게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보십시오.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모든 사람이 다 드디어 끝났구나, 완전히 패배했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결코 빼앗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역시 부활할 것이고 최후의 승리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구원은 고난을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고 최종적으로 궁극적인 목적지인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그 구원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구원이 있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우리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 세 번째 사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갈의 집에서 이제 도망을 나와서 그 밤중에 어디를 향했을까요? 라마입니다. 본격적으로 망명 생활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 간 곳이 사무엘이 거하고 있는 라마입니다. 사무엘상 가장 처음에 나오는 사무엘의 아버지 고향이죠. 사무엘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라마다임 소빔을 줄여서 라마라고 하는데, 사무엘은 사울이 왕이 되자 은퇴를 합니다. 더 이상 통치하지 않고 고향으로 가서 선지자 학교에서 교장 역할을 합니다. 라마 근처에 나욧이라는 선지자 학교가 있었는데 거기서 일하는 겁니다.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다윗이 왜 찾아갔을까요? 첫 번째는 묻고 싶었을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름 부은 사건, 제가 왕이 되는 것이 맞습니까? 하는 걸 물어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조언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보호가 필요합니다. 지금 다윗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 온 천지를 돌아봐도 사무엘 같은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여전히 사무엘은 선지자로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었고 사울도 어떻게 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가장 적절한 사람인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하고 18절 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데리고 선지자 학교가 있는 나욧으로 갑니다. 거기서 살기 시작합니다. 그게 소문이 안 나겠습니까? 결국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드디어 사울의 군인들이 쳐들어옵니다. 다윗을 잡으러 전령을 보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정말 놀라운, 이해하기 힘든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전령을 보냈는데 선지자 학교로 딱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선지자들이 막 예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또 누가 있습니까? 사무엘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분위기 속에서 성령의 역사가 이 전령들에게도 임합니다. 이 군인들이 막 예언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신비한 노래를 부르고 찬양을 하고 특별한 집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이 폭발적으로 체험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안 오니까 사울이 두 번째 전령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똑같이 예언을 하고 거기서 돌아오질 않습니다. 한 번 더 보냅니다. 안 옵니다. 사울이 이제 남은 것은 좋다, 내가 가서 죽이리라. 직접 갑니다. 22절과 23절 보십시오. 예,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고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납니다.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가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걸어가면서 예언을 합니다. 첫 번째 성령이 임했던 것은 그가 이제 기름 부음을 받을 때입니다. 그때 막 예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지속적인 불순종으로 인해서 성령이 떠납니다. 성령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아니 이런 상태에서 또 성령이 임할 수 있는가? 저는 이 성령이 다시 돌아온 것이 사울이 회개하기 위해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속적인 진리의 영을 거부하는 일이 성령 훼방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살아계심을 보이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합니다. 사울이 이제 나욧으로 갔는데 강력하게 성령이 임하니까 옷을 벌거벗고 드러눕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일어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지배하시고 주관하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그 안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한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사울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왕복을 벗어 던집니다. 스스로 설 수도 없습니다. 결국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뭔가 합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왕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고 세상의 악한 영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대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승리하심을 확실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 우리의 구원과 승리가 어디로부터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구원자가 아니고 바로 우리와 함께 있는 구원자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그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절대로 떠나지 않고 함께 계십니다. 고난과 어려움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죽은 것 같은데 다시 살아난 걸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한지, 생명이 얼마나 강한지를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매를 맞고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깨어나고 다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실 겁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에게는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로마서 8장 17절 18절 말씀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고난은 앞으로 우리에게 닥쳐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너무 힘드시고 어려우신 분 계십니까? 확신하십시오. 승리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러분을 반드시 구원하실 거고 이렇게 세우실 겁니다. 그래서 최후 승리까지 끌고 가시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실 겁니다. 담대하십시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